안녕하세요. 주식애소리의 애솔입니다. 네, 다소 정신없었던 8월의 1주차를 잘 마무리하셨고요. 다음 주 초에 4종목까지 청약을 하시면 당분간은 휴식기에 접어들겠습니다. 다음 주는 한라캐스트, JPI 헬스케어, 그래피, 삼성스펙 10호 이렇게 4개가 한날 동시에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은 한라캐스트부터 볼 거고요. 주말 동안 나머지 2개 종목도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라캐스트는 다이캐스팅 정밀 부품 제조 기업인데요. 다이캐스팅이라는 용어가 조금 생소하실 수가 있는데, 다이캐스팅이란 다이라고 부르는 금속 재질의 틀에다가 녹인 금속을 주입하고요. 높은 압력을 가해서 금형과 똑같은, 그 틀과 똑같은 형태의 주물을 얻는 그런 정밀 주조법을 얘기합니다. 알루미늄을 녹인 금속을 주입해서 만들면 알루미늄 다이캐스팅, 마그네슘을 녹인 금속으로 주조했다면 마그네슘 다이캐스팅이 되는 거겠죠? 자, 다이캐스팅 공법을 통해서 만들어진 부품들은 다양한 곳에 적용이 될 텐데요. 한라캐스트는 특히 자율주행 부품과 자동차 전장용 디스플레이 부품, 그리고 배터리 커버 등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쪽을 주력으로 하고 있는 거죠. 자, 자동차 쪽은요, 최근 친환경화, 전동화, 자율주행화가 빨라지면서 각종 전자장치나 부품을 구동하기 위해 무거운 배터리와 대용량의 반도체 탑재가 늘어나고 있죠. 그렇다 보니까 부품을 가볍게 만들어서 주행거리와 에너지의 효율을 높이는 게 핵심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차량 소재의 경량화가 중요해지고 있다는 거죠. 이 자동차 부품 경량화의 소재로는 플라스틱이나 알루미늄이 주로 쓰이고 있는데요. 한라캐스트는 마그네슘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마그네슘 다이캐스팅 기술을 가진 소수 기업 중에 하나예요. 위에 그림을 참고해서 보시면 마그네슘의 무게는 강철 대비해서 25%, 알루미늄 대비해서 65%로 매우 가볍고요. 플라스틱 대비해서는 5배, 알루미늄 대비해서 1.5배나 높은 내구성을 가집니다. 밀도면에서도 알루미늄 철보다는 경량화에 더 특화된 소재라고 할 수가 있고요. 방열 및 차폐성이 뛰어나면서 리사이클링도 용이해서 더 친환경적인 소재에도 해당합니다. 이렇게 우수한 성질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그네슘 다이캐스팅 기업이 극소수에 불과한 이유는요. 알루미늄 대비해서 금형이 까다로워서 주조하기가 훨씬 더 어렵고 설비가 복잡해서 투자 비용이 더 높기 때문입니다. 장비 자체가 알루미늄 대비해서 두세 배가 비싸대요. 근데 이런 와중에 회사는 국내 1위의 마그네슘 다이캐스팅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특히 회사는 알루미늄과 마그네슘 생산을 공용화했습니다. 보통은 별도로 운영을 하는데 회사는 하나의 주조기를 활용해서 주변 장비를 호환 가능하도록 구성을 했대요. 덕분에 병렬 생산이 가능해졌고 설비 투자나 캐파의 부담을 크게 줄일 수가 있었습니다. 요게 차별화된 강점이고요. 17년 이상 마그네슘 캐스팅 사업을 영위하면서 습득한 자체 관리 매뉴얼을 보유하고 있어서 여러 측면에서 경쟁사 대비 우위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지난 3년간 주요 고객사향 디스플레이용 마그네슘 부품의 수주가 급증하고 있다는 점이 이를 뒷받침한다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이런 기술력을 기반으로 LG전자, 삼성전기, 현대모비스, 세방 리튬 배터리 등을 주요 고객사로 두고 있고요. 특정 고객사에 의존하지 않는 매출 비중으로 안정적인 수익 달성이 가능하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그리고 경쟁사보다 시장 점유율 면에서 우위를 차지하고 있더라고요. 한라캐스트의 영업부서가 자체적으로 추정한 통계 자료를 따르면 회사가 삼성전기의 전장 부문 일감 가운데는 99%를 책임지고 있다는 내용이 담겨 있고, LG전자의 전장 부문에서의 점유율은 약 80% 수준, 그리고 현대모비스의 전장 디스플레이 부문에서도 3위에 이름을 올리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나 또 좋은 소식이 전해지고 있는 게 회사가 글로벌 AI 자동차 기업을 엔드 유저로 하는 삼성전기에다가 자율주행차 카메라 부품을 공급해 왔거든요. 근데 기술력과 생산 역량을 인정받아서 25년 1분기에 1차 협력사로 등록이 됐고 약 1,000억 원 규모의 전기 변환 및 자율주행 부품 수주에 성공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올해 4분기 양산을 목표로 제품을 개발하고 있대요. 근데 더 나아가서 25년 2분기에는 해당 기업으로부터 휴머노이드 로봇 부품까지 수주를 확보한 상황입니다. 이렇게 전장 부품에서 로봇까지 적용 분야가 확대되고 있다라는 게 좋아 보이고요. 10월부터 양산에 들어갈 예정이며 현재는 샘플을 납품하는 단계라고 합니다. 그리고 원래 주력하던 자동차 부문에서도 고객사 다변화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LG이노텍과도 지난해 8월에 업체 등록을 완료했고요. 제품 수주 이후 샘플을 개발 중인 단계라고 하네요. LG디스플레이와 LG엔솔에서도 전략적으로 판매를 개척하고 있습니다. 내부적으로는 올해 하반기 무렵부터 그간의 영업 성과가 가시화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베트남 현지 전기차 브랜드인 빈패스트에서도 모터하우징과 인버터 등의 전기차 부품에 대한 견적 절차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미 빈패스트의 1차 협력업체로 등록된 상태인데 기존과는 다르게 완성차 업체에 직납하는 방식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수익성 개선과 함께 향후 좀 좋은 레퍼런스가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베트남뿐 아니라 북중미, 유럽, 인도 등 고객사의 핵심 지역들에 아예 법인 검토를 계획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공모자금은 capa 확대를 위한 시설자금으로 가장 많이 쓰이고요. 해외 법인을 설립을 위한 운영자금, 채무상환 자금으로 사용될 계획입니다. 보시면 24년 기준 공장 가동률이 90% 이상, 막 100% 넘어가는 곳도 있거든요. 그만큼 수주가 급증하면서 풀로 다 가동이 되고 있는 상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로 인한 capa 확장이 무조건 필요한 상황인 것은 긍정적인 시그널이기는 하겠죠.
그래서 실적도 보시면 전기차 chasm 이슈가 있었음에도 최근 5년간 연평균 20.1%의 매출 성장률을 달성했습니다. 부품이 전기차에 편중되지 않고 내연기관차에도 적용이 되는 자율주행이나 connected display 제품이 다수 제품 라인업으로 갖추고 있기 때문인 영향도 있고요. 경량화 트렌드는 전기차나 내연기관차 가리지 않고 다 적용이 되는 덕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향후에는 로봇 부품에서의 성장과 글로벌 완성차에 대한 직납 매출 추가적으로 기대를 하고 있더라고요. 네, 그리고 향후 5년간 약 1조 원에 달하는 수주 잔고를 확보한 상황이라서 대표님 말에 의하면 향후에도 매년 20% 성장률을 유지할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유럽향 결해가 많아서 대미 자동차 관세의 리스크도 크지 않은 편에 속한다라고 얘기는 하시더라고요. 네, 넘어가서 공모가 산정 내역 보겠습니다. 비교 기업으로는 삼현, 알루코, 조일알미늄, 파워로직스를 선정을 했고요. 평균 PER 25.93배를 적용했습니다. 주당 평가가액은 25년 1분기 기준에 최근 12개월 당기순이익 약 71억 원에다가 상환전환 우선주 전환사채 관련 손익을 가감시켜서 약 99억 원에 적용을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한 가지 문제가 제기됐는데 비교기업 중에 조일알미늄의 케이스도 신주인수권 부사채로 인해 파생상품 평가 손실이 발생한 부분이 있었거든요. 근데 얘는 왜 조정순이익을 적용하지 않고 그냥 PER를 산출했냐. 한라캐스트 유리한 측면만 골라서 취한 것이 아니냐라는 공격을 받았습니다. 이에 대해 회사 측은 조일알미늄이 관련 비용을 25년 1분기나 24년 1분기 보고서상 따로 표시하지 않았기 때문에 상세 구분해서 산출을 할 수 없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게 막 대세에 지장을 줄 정도로 크게 문제는 아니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를 반영했다면 조일알미늄의 PER이 조금 더 낮아질 수 있었다 정도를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주당 평가가액은 7,033원이 나왔고요. 여기에 할인율 27.49%에서 17.54% 적용, 최종 밴드 5,100원에서 5,800원을 산출했습니다. 우선 value를 떠나서 가격이 싼 느낌이 있기는 하네요. 자, 피어 그룹과 오늘자 시총 기준으로 다시 value를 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삼현은 PER이 43.36배, 알루코는 12.83배, 조일알미늄은 11.54배, 파워로직스는 37.41배거든요. 이 중에서 삼현은 전장용 모터, 감속기, 제어기를 생산하는 독자적인 기술을 가진 기업이고 그렇다 보니까 적용 범위가 로봇이나 방산까지도 막 확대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value를 높게 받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파워로직스는 2차 전지 쪽인데 초전도체와 엮이면서 작년 말에 엄청나게 급등한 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PER가 여전히도 높은 것 같아요. 그렇다면 한라캐스트의 상단 기준 PER 21.40배는 약간은 평가가 갈릴 수 있는 여지는 가지고 있는 value라고 봤습니다.
자, 그럼 수요 예측 결과 바로 이어서 확인을 해보죠. 경쟁률 832.887대 1, 2,401개의 기관이 참여했습니다. 최근의 종목들하고 비교해서 보시면 이 중에 G2G바이오랑 경쟁률이 가장 유사한데요. G2G바이오는 공모 규모가 522억 원 정도였고 한라캐스트는 435억 원이에요. 그래서 공모 규모까지 감안해서 본다면 경쟁률이 아주 높은 것까지는 아니고 적당히 높았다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여 건수 또한 S2W, G2G바이오, 삼양컴텍에 비해서는 조금 낮고 SN시스에 비해서는 높은 정도. 가격 분포표 보겠습니다. 밴드가 5,100원에서 5,800원인데 대부분이 상단 이상에 참여하기는 했어요. 하지만 하단과 하단 미만에도 26개의 기관이 분포하고 있었다는 거. 아무래도 조금 평가가 갈렸던 것 같죠. 요게 사이즈가 작으면 공모가 만원 미만일 때는 웬만하면 상단으로 받아들여지거든요. 근데 이 종목이 시가총액이 상단 기준 2천억 원으로 가볍진 않다 보니까 2천억 원대로 가볍진 않다 보니까 가격에 대한 의견이 좀 갈렸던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래도 공모가는 상단인 5,800원으로 확정이 됐습니다. 자, 기관들의 분위기는 확약을 통해서 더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건수 기준으로 5.04%, 수량 기준 5.82%. 최근 종목들 중에서 도우인시스 다음으로 낮은 확약을 기록한 겁니다. 그러니까 기관들이 장기 전망에 대한 확신은 좀 떨어졌던 것으로 보이죠. 아무래도 자동차 쪽이다 보니까. 그래서 수요 예측 결과는 막 좋은 것까지는 아니고 무난한 수준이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넘어가서 공모 개요 체크하겠습니다. 공모가가 5,800원으로 확정되면서 공모 금액은 435억 원, 시가총액은 약 2,119억 원의 사이즈로 상장을 추진합니다. 청약은 11일부터 12일까지 진행되고 환불까지 이틀 걸리고요. 상장은 8월 20일 단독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JPI헬스케어와 삼성스펙이 동시에 상장이 되겠고요. 그래핀은 25일로 이동을 해서 단독 상장이에요. 다행히도. 이번 공모는 신주 모집 100%로 진행되고요. 우리 사주 조합에는 배정된 물량이 없습니다. 상장일 유통물량 체크할게요. 주식 총수의 37.76%에 해당하는 1379만 1755주는 상장 당일에 바로 풀릴 수 있습니다. 좀 많은 편이죠. 공모가 기준 금액으로도 약 800억 원, 덩치가 조금 있는 편입니다. 이번 달에 가벼운 게 진짜 별로 안 보이네요. 자, 기존 주주 비중도 45.62%로 조금 있는데요. 전문 투자자와 벤처금융, 서울보증기금의 물량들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유상증자 발행 내역을 참고해서 투자 단가를 한번 추려보면 550원, 1344원, 2233원, 2676원, 4682원 전부 다 공모가 아래거든요. 그래서 기존 주주 상장일 exit 가능성은 좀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약간의 리스크죠.
자, 내 맘대로 주가 계산도 한번 해볼게요. 25년 예상 순이익에 피어그룹의 평균 PER 26.29배를 적용을 했는데요. 앞에서 얘기했듯이 사면과 파워로직스의 PER은 다소 높은 경향이 있기는 합니다. 감안해서 생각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우선 이렇게 산출을 해보면 약 9,355원, 공모가보다 61% 높은 수준 나오거든요. 이 정도에서 큰 overshooting을 기대하기보다는 요 언저리 정도로 기대 수익률을 잡아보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도 공모가 자체는 비싸진 않으니까. 네, 그럼 장단점으로 최종 정리하겠습니다. 장점은 국내 1위의 마그네슘 다이캐스팅 전문 업체라는 거, 로봇 쪽까지 진출이 확대되고 있다는 거, 현재 가동률이 높고 이번에 capa 확장으로 인한 외형 성장이 기대된다는 거, 공모주 측면에서는 공모가가 10,000원 미만이고 단독 상장이라는 것이 장점입니다. 단점은 value가 약간 애매하고 사이즈가 또 애매하고 기존 주주의 비중이 꽤 되고 기존 주주의 단가가 모두 공모가 아래라는 거. 그래서 뭔가 싹 감기게 마음에 들진 않아요. 그래도 어느 정도 수익은 주겠다 정도? 그럼 배정 물량과 청약 한도 체크하겠습니다. 대신에 187만 5천 주 배정돼서 균등 물량은 93만 7,500주나 되겠고요. 일반 등급은 12만 4천 주까지 청약 가능합니다. 온라인 청약 시에. 증거금으로 3억 5,960만 원, 최소는 20주 5만 8천 원이고요. 균등부터 예상을 한번 해본다면 올해 들어 대신에는 20만 건 넘었던 게 없긴 하거든요. 근데 참여도가 높아져서 25만 건 잡았습니다. 그러면 균등은 3.75주, 3주에서 4주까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증거금은 JPI 헬스케어와 분산될 것을 고려해서 6조 원 정도를 잡아봤습니다. 그러면 비례 경쟁률이 2207대 1 정도가 되거든요. 안전한 비례 한주 증거금은 638만 원 정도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1억 1,500만 원으로 3만 5천 주를 청약했을 때 기대 수익 계산해 보면서 마칠게요. 보면 균등은 3주, 비례는 16주가 가능합니다. 제 예상 경쟁률 기준으로. 그렇다면 50% 기준의 기대 수익이 55,100원, 60%의 기대 수익은 66,120원 정도 되거든요. 파킹 이틀치 이자는 약 10,351원. 요 정도면 그래도 비례까지 해볼만 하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 그래피는 게시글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수요 예측 결과가 안 좋아서 가격이 오랜만에 하단 미만으로 할인이 되기는 했어요. 가격을 좀 따져봐야겠기는 하지만 우선순위에서는 밀린다고 치고 한라캐스트와 JPI 헬스케어 내일 조건들이랑 기대 수익 추가로 비교를 해보면서 자금 배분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고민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내일 JPI 헬스케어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주말 편히 쉬세요.